같이 삽시다 라는 캠페인으로 일 인, 일 인 그 크리에이터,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가서 소개해주고 홍보해주고 체험단 활동을 하는 것들이 앞으로 더 많아질 거고요. 서울에 일 인 스튜디오, 네, 일 인 미디어 이걸 할 수 있는 이동형 스튜디오가 생겼고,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드림스퀘어라는 이름으로 일 인 미디어 스튜디오를 또 지원을 해줘요. 그런 것들이 돈을 내고 사용하는 게 아니라 전부 무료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서울 수도권에서 출발했지만 전국으로 확산이 될 예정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내가 조금 눈여겨보시고, 이제 영상으로 소통을 잘하는 사람들이 각광받을 수 있는 시대인 거예요. 우리가 어떻게 영상을 만들까, 어떤 메시지를 넣어서 보여줄까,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고요. 농장 가면서 설명 듣고 찍고 내가 보고 느낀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을 담아서 그 농장에 예, 소개 영상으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어떤 단계가 제일 중요할까요? 기획, 구성, 촬영, 편집, 완성. 어떤 단계가 중요할까? 기획. 엄청나게 긴 시간을 들여서 예, 이야기를 한 게, 우리가 좋은 기획을, 좋은 계획을 세워서 영상을 만들게 되면 촬영, 편집이 생각보다 수월할 수 있어요. 촬영 기술과 편집 기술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이 영상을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, 예, 그거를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리고 우리가 설치한 앱, 멸치, 퀵, 키네마스터 요 세 가지 앱만 사용을 해도, 멸치 같은 경우에는 어, 써보신 분? 아, 네, 없으세요? 네. 멸치는 인트로 영상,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에서 소개, 홍보 영상 같은 것들을 만들기에 굉장히 템플릿이 너무너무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. 내가 영상을 잘 만들지 않아도 멸치라는 앱이 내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을 멋지게 한 편씩 뚝딱뚝딱 만들어줍니다. 내가 해야 되는 건 뭐냐? 글씨 넣고 영상 넣고 사진 넣고 하는 게 끝이에요. 편집 기술이 없어도 만들 수 있는 앱이고요. 퀵도 마찬가지. 내가 사진, 영상을 선택하면 얘가 템플릿으로 영상을 멋지게 만들어주는 스케치 영상을 위주로 만드시는 것들에 유리하고요. 키네마스터는 종합 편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멸치로 만들고 키네마스터로 만들고 저장해서 키네마스터로 다 붙이는 거, 이어 붙이는 거예요. 아니면 키네마스터가 편하다, 난 영상 편집을 좀 해봤다, 경험이 있다 그러면 키네마스터에서 모든 네, 완성된 영상을 다 어, 만들고 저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멸치 지금 실행을 한번 해보시겠어요? 멸치 실행을 하시면 맨 처음에, 맨 처음에 이런 화면이 떠요. 여기에서 카테고리별로 에스엔에스, 광고, 초대장, 연예 이 네 가지 카테고리가 있는데요. 여기서 어, 에스엔에스 쪽으로 가면 유튜브 인트로 영상, 네, 오프닝, 오프닝 영상, 또 엔딩 영상, 범퍼 영상, 썸네일 이런 것들을 만들 수 있는 네, 도, 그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요. 광고, 연예, 초대장, 나머지 카테고리들을 들어가면 우리 농장을 홍보하기에, 네, 아니면 우리 팀을 뭐 소개하기에, 아니면 우리의 유튜브 채널을 기획해서 만든다. 그 채널을 홍보하기에 굉장히 좋은 십 초, 삼십 초, 일 분, 삼 분, 네, 분에 따라서 여러 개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걸 가장 빠르게 잘 만들 수 있는 분이 네, 편집을 좀 담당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퀵 앱은 어떤 앱이냐면 얘는 고프로라는 회사 아세요? 고프로 액션캠. 네, 작은 액션캠을 제조하는 회사인데 얘네들이 이걸로 찍고 예쁜 영상 많이 만드세요 하고 서비스로 좀 제공해주는 앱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사진하고 영상 내가 찍은 걸 순서대로 선택만 하면 돼요. 선택만 하면 얘가 이 템플릿으로 인해서 테마로 굉장히 멋진 영상들을 그냥 단시간에 선택만 했는데 바로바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제목 넣고 뭐 음악 넣고 장면 장면마다 아이폰은 밑에 장면 버튼이 있고 안드로이드 폰은 연필 버튼이 있어요. 여기서 눌러가지고 텍스트 추가를 하면 중간중간 중간 자막을 내가 원하는 위치에 사진이든 동영상이든 그 밑에 자막을 추가해 줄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중요한 건 설정 버튼 오른쪽 끝으로 가면 outro라는 게 있는데요. Outro를 끔으로 표시하면 맨 끝에 엔딩에 퀵 로고가 나오지 않고 끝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화면 비율은 네, 처음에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을 텐데요. 한 번 더 누르고 한 번 더 누르면 시네마 비율, 우리가 가로로 네, 십육 대 구 비율로 영상을 만들고 오른쪽 파란 버튼을 누르면 동영상 공유 없이 저장해서 핸드폰의 퀵 폴더 밑에 동영상을 저장시킬 수가 있어요. 내가 왜 이렇게 빠르게 설명하냐면 우리는 실습하고 하나하나 할 단계가 아니라 네, 실전 영상을 만들어내야 되기 때문에 우리 팀에서 이걸 듣고 잘 할 수 있는, 눌러보면 다 알아요. 그리고 실습 시간에 제가 어, 물어보고 궁금한 거는 팀들 따로 이렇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은 그냥 빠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. 그 다음 키네마스터는 키네마스터는 어, 이 종합 편집, 컴퓨터로 영상 편집을 좀 해보신 분이면 좀 이해하기 좀 수월하실 거고요. 사진 영상 불러오고 뭐 단색 배경도 불러오고 글씨도 넣을 수 있고 음악, 효과음, 네, 모든 효과들을 다 넣어서 편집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건 이따 시간이 되면 다 같이 한번 보여드리고 일단 좀 기획하는 시간이 좀 먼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영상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역할을 좀 분담을 할 필요가 있어요. 우리 팀의 대표 팀장님이 혹시 있으신가요?
예, 다 있어.
아, 네. 팀장님이 다 있으시면 팀장님이 감독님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그 내용, 어떻게 우리가 이 앱을 써서 그동안에 찍었던 걸 바탕으로 어떻게 영상을 완성해낼 것인가, 어떤 영상을 만들 것인가, 이거에 대한 뭐 진짜 정, 지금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생각이 안 나면 브이로그 형식으로 만드셔도 돼요. 그냥 농장 체험 후기 영상을 만드셔도 괜찮아요. 우리 에스엔에스 하시면서 다른 영상들 많이 보시잖아요. 근데 그런 형태로 멸치에서 테마를 하나 선택해가지고 만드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자, 어떻게 우리가 영상을 만들 것인가 기획하는 시간 십 분 정도 드릴 건데요. 종이 다 있으신가요 혹시? 적을 수 있는 종-, 혹시 교수님 에이포지 있으세요?
없어.
사무실 갔다 올까요? 아니면 아 그냥 지금 노트 있죠? 네, 노트 있으신 분들 노트 꺼내셔가지고 일단 역할, 감독, 작가, 뭐 배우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촬영하실 촬영도 소스가 다 있으면 없어도 되는데 촬영할 수 있는 촬영이 뭐가 필요하다 그러면 뭐 촬영 역할을 하셔도 되고 그다음 편집을 누가 담당할 것인가. 처음에는 아이디어를 어떻게 영상을 만들까 아이디어를 다 네, 의견을 하시고 그 다음에는 역할에 따라서 네, 좀 이 역할을 나눠서 제작을 완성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제 어떤 영상 만들까 십 분 안에 네, 좀 토론을 하시고 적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시작하세요. 팀별, 팀별 우리 영상 어떻게 만들까?